기러기 아빠가 된 후 그의 삶은 달라졌습니다.
한 달에 삼천오백만 원이 미니멈인 거예요. 그러니까 저는 everyday 백만 원 이상을 벌어야, 벌어도 그 돈이 모자란 거예요. 내가 보냄으로 인해서 좀 더 행복하게, 좀 더 편안하게 미국 생활할 수 있으면 그걸로 내 만족한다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했었던 거죠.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들어왔어요. 살아야 되는데 이 엄마는 자꾸 나가려고 그러는 거예요. 뭔지는 모르겠죠. 네. 무슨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내가 싫어서겠죠.
아내에게 다른 집까지 얻어주었지만 결혼 이십이 년 만에 아내가 요구한 건 이혼. 가족을 지키고 싶은 배동성 씨의 바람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.
내 마음에 중간에 안 들어도 그래도 내 애들 낳아주는 엄마고 여자니기다. 내 여자니까 끝까지 저는 가려고 했어요. 정말로요.
결국 이혼을 받아들였지만 상처는 더 깊어졌습니다. 결혼 생활에 대한 폭로성 기사들이 이어졌고 착실한 가장의 이미지는 하루아침에 무너졌습니다. 연예인으로서 치명적이었지만 그는 아무 대꾸도 하지 않았습니다.
얘 엄마가 방송 나와서 어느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해서 단 한 번도 반박을 해본 게 없어요. 난 남자니까. 상대방은 얘를 낳아준 엄마잖아요. 얘 엄마 나쁘게 만들어서 제가 좋을 게 뭐 있어요. 제가 감사하고 가는 게 훨씬 더 낫죠.
거기에 그렇게 막 가족들이랑 그 좋은 추억이 별로 없어가지고.
이혼 하나라는 그 자체로 완전 삶이 온 식구가 다 잘못된 삶을 살고 있으니까 밖에 뭐 일하다가도 가족 일이라고 그러면은 그래도 먼저 우선으로 하잖아요. 근데 쟤는 안 그러더라고. 본인이 일이 먼저예요.
아빠가 저에 대해서 진짜 모르는 거예요. 뭘 좋아하는지, 제가 뭘 해야 되는지. 엄마는 저에 대해서 진짜 잘 알거든요. 근데 아빠는 저에 대해서 잘 모르더라고요. 여기 가운데에 벽이 있어 있는 느낌이라 할까?
정말 이혼하고 얘들 보내고 나서는 계속 그런 생각을 했어요. 진짜 내 생, 이 생은 나는 실패한 삶이다. 내 생은 정말 이 다음에 정말 내가 다시 태어나서 산다고 그러면 이렇게 살지 말자.
기러기 아빠가 된 후 그의 삶은 달라졌습니다.
한 달에 삼천오백만 원이 미니멈인 거예요.
그러니까 저는 everyday 백만 원 이상을 벌어야, 벌어도 그 돈이 모자란 거예요. 내가 보냄으로 인해서 좀 더 행복하게, 좀 더 편안하게 미국 생활할 수 있으면 그걸로 내 만족한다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했었던 거예요. 여자니까, 내 여자니까 끝까지 저는 가려고 했어요. 정말로요.
결국 이혼을 받아들였지만 상처는 더 깊어졌습니다. 결혼 생활에 대한 폭로성 기사들이 이어졌고 착실한 가장의 이미지는 하루아침에 무너졌습니다. 연예인으로서 치명적이었지만 그는 아무 대꾸도 하지 않았습니다.
얘 엄마가 방송 나와서 어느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해서 단 한 번도 반박을 해본 게 없어요. 그죠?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들어왔어요. 살아야 되는데 얘 엄마는 자꾸 나가려고 그러는 거예요. 뭔지는 모르겠죠. 예. 무슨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내가 싫어서겠죠.
아내에게 다른 집까지 얻어주었지만 결혼 이십이 년 만에 아내가 요구한 건 이혼. 가족을 지키고 싶은 배동성 씨의 바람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.
내 마음에 중간에 안 들어도 그래도 내 애들을 낳아주는 엄마고 잘못된 삶을 살고 있으니까 밖에 뭐 일하다가도 가족 일이라고 그러면은 그래도 먼저 우선으로 하잖아요. 근데 쟤는 안 그러더라고. 본인이 일이 먼저예요.
아빠가 저에 대해서 진짜 모르는 거예요. 뭘 좋아하는지, 제가 뭘 해야 되는지. 엄마는 저에 대해서 진짜 잘 알거든요. 근데 아빠는 저에 대해서 잘 모르더라고요.
난 남자니까 상대방은 얘를 낳아준 엄마잖아요. 얘 엄마 나쁜 게 만들어서 제가 좋을 게 뭐 있어요. 제가 감사하고 가는 게 훨씬 더 낫죠.
거기에 그렇게 막 가족들이랑 그 좋은 추억이 별로 없어가지고.
이혼 하나라는 그 자체로 완전 삶이 온 식구가 다.